안녕하세요, 민기TV입니다. 자, 오늘은 이 주변 골목에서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귀신들 한번 잡아볼 건데요. 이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일단은 제가 이 나무 앞에 서 있는데 개미굴도 있고 막 진액이 엄청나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시작해봅시다. 첫 번째, 주변은 약간 이렇게 좀 생겼고요. 화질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 호문클러스 나왔죠? 자, 바로 잡아줍시다. 응? 지금 이게 오이씨, 이게 되게 무서운 분위기거든요. 지금 소름 돋는데 조심해야겠어. 그리고 또 신비아파트 장소 또 원하시는 분들은 또 얘기해 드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벤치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뭐가 나오냐. 아, 벨라. 업데이트 되고서는 할인도 됐는데 신기하더라고요. 자, 다 잡았고요. 자, 그리고 자, 지금 3번 남은 게죠? 아, 지금 3번 남았죠? 자, 3번 남은 기회에 잘 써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닭먹기 한번 잡아볼 건데, 그 나무들 주변 여기 보세요. 여기 나무랑 저기 나무, 여기도 나무가 있어요. 여기서 한번 잡아볼게요. 와, 여기 양갱이. 양갱이 바로 잡아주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요즘 장염이 유행이던데 여러분 장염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제 동생도 걸릴 뻔했지 뭐예요. 자, 여기서 문제 하나 나갑니다. 자, 잠깐만요. 자, 이 돌길이 어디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 여기가 바깥쪽이고요. 아, 또 양갱이. 오, 지금 새들 날아다니고 약간 무섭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잡고서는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끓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또 전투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잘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 이거죠. 이번에는 여기 집 주변에서만 해볼게요. 주변에서 오, 여기 거미줄도 있고. 자, 뭐냐. 마지막은 라바나부 나오네요. 자, 바로 라바나부도 쉽게 잡죠. 라바나부 쉽게 잡아주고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전투를 하는 거겠죠. 자, 자리를 조금 이동해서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이쪽이 좋겠다. 자, 여기에 장소 이동을 했고요. 자, 총 5번의 기회가 있죠. 5번의 기회로 한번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비싸게 갑니다. 잠깐만요. 보라색이 있으니까 보라색으로, 아니, 이제 들어가자. 보라색 만들어줘라. 아, 벌써 보라색 만드는데 다 써버렸네. 어쩔 수 없습니다. 아직 4판이나 남았기 때문에.
자, 갑시다. 보라색 나와랑 나와랑. 보라색 많이 나와졌고요. 바로 열차 출발합니다. 아, 뿌뿌뿌뿌 퓨. 오! 와, 순식간에 모주기로. 자, 여기서 필살기 몽땅 써줘가지고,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응? 구미 아직 필살기 안 나왔네. 그러면은 파란색 좀 깨주면 되겠죠? 파란색을. 그럼 일단 필살기로 써가지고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진짜 근데 여기 되게 무섭긴 무섭다. 자, 보라색깔 나왔죠? 아, 요거, 어쨌든 구미에 모았으니까 이걸로 된 거죠? 첫 번째 판 지금 진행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안에 아주 잘 되고 있는 상태죠? 오케이, 만들었고, 자, 초록색이죠. 그럼 초록색 좀 많이 모아놓은 다음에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보라색도 좀 만들어 놓을까? 보라색깔, 보라색깔. 아, 아쉽게도 끝나버리네요. 자, 다시 플레이 하지. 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딱 한 판 하고서는 바로 끝내도록 하죠. 그죠? 후! 시원시원하죠? 만들어주고, 자, 갑니다. 초록색, 우후! 자, 다음, 저 미리 말씀드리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저의 ASMR을 해볼 거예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만들어서 내려보냅니다. 내려보냅시다, 내려보냅시다. 내렸네요. 자, 갑시다. 팡팡팡팡 터지는구만. 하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많이 갔군요. 역시 민주 콜라티.
별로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요즘 초등학생들이 쓰는 말해볼까? 모르겠네요. <laughs> 와, 지금 돌이 엄청나게 울퉁불퉁거려요. 그래서 위험하게 생겨요. 자, 자, 벌써 이렇게, 얘가 이렇게 갔네. 무명기까지 갔네. 자, 그래도 여기서 제가 뭐 좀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바로 써줍시다. 와, 시원시원하군요, 데미지가. 더 많이 한번 모아볼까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모아봅시다. 이거 하나 만들고. 자, 또, 다른 거를 만들어 봅시다. 주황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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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깔. 자, 이제 어렵게 또 돌려보냅시다. 좋았어. 여기라, 유후. 아, 맞다. 아직 동영상 보너스 남았죠? 동영상 보고서는 바로 해보자, 그지? 동영상 보너스가 남았으면 그러면은 마리오네트 그 다음에는 치동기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뭔가 좀 개이득일 것 같은데. 아, 개이득이 아니라 이득이구만. 영상 보고 바로 플레이 해보자. 오우, 춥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즘 추우니까 안에서 이불 꽁꽁 싸매고서 다니세요. <laughs> 자, 남은 횟수는 9번이고요. 아, 이 마리오네트 캔을 넘어서야만 횟수가 풀리는데, 아, 이거 넘어설 수 있을 거야. 넘어섭니다. 아, 아쉽네요. 자, 오늘은 그래서 포획 골목길에서 한번 포획까지 해봤고, 그리고 전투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저희 ASMR 기대하시죠. 그러면 안녕.